세포에 대한 설정이 되고 천지수예요. 이것도 역시 변화에 대한 얘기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보시면은 이게 화에 대한 얘기고 이게 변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목으로 이거는 이제 수에 대한 얘기인데 아까는 지 땅 얘기를 하면서 이제 최 자체가 역시 뭔가 들어가는 갇히는 얘기를 했습니다. 갇히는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근본이 갇히는 들어오는 얘기예요. 이것도 역시 갇히는 얘기, 물속에서 보면 갇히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택수곤이라는 것 자체는 이 물속에 목이라는 것 자체는 하나의, 이것도 하나의 천이에요. 천이고 이것도 양입니다. 또, 그러니까 음중의 양이죠. 물 얘기지만 물속에 또 이제 안에 흐르는 또 그 목의 흐름, 큰 흐름이 있는데 그게 갇혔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곤이 되는 거죠. 이거 뜻이 큰 의미에서는 비슷한 의미가 되는 거죠. 안으로 들어오는 그 의미인데 이제 표현만 다른 거죠. 이거는 이제 땅에 대해서 모이는 그런 기에 대한 얘기를 했던 거고, 이거는 물 속에 있는 있으면서 그 속에 그래도 이런 도가, 목이 있고 뭐 다 도로가 다 있다는 얘기고, 얘는 우물정자는 말 그대로 물이 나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승화에서 나오듯이 얘는 또 정 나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시 또 변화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설정 가지고 또 보시고, 이 관점을 가지고 또 읽어보면은 금방 답이 다 얘기가 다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 물은, 이거는 갇혔어요. 이거는 갇혀가지고, 이 택수곤은 갇혀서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곤란하다는 그 어려운, 이 택수곤은 어려운 상태입니다. 예, 예. 그러면서 뭔가 새로움을 기약하는 그런 단계죠. 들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단계지만 그 속에 물은, 그 속에 뭐랄까, 하나의 그 자기의 그 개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 목이라는 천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말이 있다는 얘기죠. 말이 있기 때문에 하늘에 대한 뜻은 있다는 얘기죠. 뜻은 가지고 있지만은, 뜻은 가지고 있지만은 그것이 나타내지 못한다. 그 신임은 없다. 나타내지 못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쓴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불언 하는데 이제 뭐, 언 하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뭐 오효에 보면은 이제 뭐 설 얘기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걸 주요로 본 거고요. 이렇게 주요로 선택하는 건 사실은 제가 얘기했듯이 이 상을 보고 선택을 해야 되는데, 상을 보고 어느 것이 어느 시간에 가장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능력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공부가 짧아가지고. 그러니까 어차피 컨닝을 하는 거죠. 컨닝.
<laughs> 문왕이 여기다 유언해서 언자에서 대한 언급을 설정을 했으니까 밑에서는 주공은 여기다 설이라는 얘기를 붙여준 거거든요. 예, 이거 가지고 주요 뭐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예, 그래서 괘사의 중요성이 있는 거죠. 예. 이게 곤이고요. 정은 이제 아까 다시 물이 나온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건 무슨 얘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읍은 고치는데 이 우물은 못 고친다. 그 얘기거든요. 말 됩니까? 무슨 얘기죠? 읍은 고치는데 물은 못 고친다. 우물은 못 고친다 이 얘기예요. 내가 한번 얘기를 한번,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어때? 뭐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뭔지, 그럼 금방 이게 들어갈 겁니다. 제가 청학동 얘기를 한번 아까 청학동 얘기를 한번 했잖아요. 청학동에 갔더니 그 지리산 제가 얘기했듯이 지리산에 청학동이 물이 흐르는데 여기에 이게 청학동입니다. 이게. 아까 같이 똑같았어요. 청학동에서 이 전라도 쪽하고 이 경상도 쪽하고 또 같이 있는 그 동네인데 제가 여기 그래도 좀 뭐랄까요. 이분이 이름이 설명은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여기에 주인공이에요. 예, 그분인데 그분이 같이 이제 식사하면서 나한테 한번 떠보는 건지 뭔지 한번 물어봅다라고. 뭐라고 물어보냐면은 외지 사람들 와서 여기다 투자를 하라고 그런다 이거야. 청학동에다가. 근데 이거를 허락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물어보더라는 얘기지. 나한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하고 물어봐요. 무슨 얘기냐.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투자를 하면은 돈이 들어오니까 좋은데 그러면은 다 뺏긴다 이거지. 잘못하면은 청학동을 뺏기니까 고민하는 거지 또. 그래서 이걸 받아야 되냐 말아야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내가 볼 땐 받아야 된다. 왜? 아니, 받아야지 발전하는 거지. 안 받고는 발전할 길이 없다. 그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이 청학동이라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한국적으로 알고 있는 청학동이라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고유. 요 브랜드의 기본만 안 잊어먹고요. 안에서. 땅은 예를 들어서 외지 사람들한테 땅 이런 거 다 잡아먹었다 치자 이거야. 100%를. 다 뺏겼어. 청학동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외지 사람들한테. 근데 이 속에 청학동에는 그 브랜드의 그 고유의 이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만 안 잊어먹으면은 청학동에는 청학동 주인은 누구냐. 외지 사람들은 절대 아니다 이거죠. 그러면은 그 브랜드만 안 잊어먹으면은 청학동은 남한테 뺏기지 않는다. 땅은 다 뺏겼어 망정.
청학동이라는 그 브랜드의 고유의 그것은 니네들이 그것만 잘 간직하면 청학동은 절대로 주인은 니네다. 내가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어때요? 멋진 답입니까? 근데 그 사람이 감탄을 막 하더라고. 아, 역시 내가 오늘 좋은 사람 만났다고 그래서 자기가 술값 다 내더라고. 아, 술값이 아니라 밥값 다 내더라고. 그거 옆에서 바람잡라고 뭐 봉사명 있다는 건데 30만 원짜리래 2만 원. 나는 너무 술 안 먹으니까 모르는데 30만 원 2만 원인데 그것도 자기가 다 내더라고. 2만 한마디 해주니까 <laughs> 좋다고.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 바로 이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이 마을에서 가지고 마을은 다 뺏고 다 고칠 망정, 다 고쳐서 다 할 망정. 그 속에서 하늘이 부여받은 그 기가 나오는 그 기본 그 마을의 이 마을 성립할 때는 물 때문에 성립된 거 아닙니까? 그 기본에 성립이 되는 그 하늘에서 부여받은 그 자체는 못 고친다는 얘기죠. 그것만 지키면은 이 마을은 된다는 얘기예요. 어때요? 비슷하게 성립됩니까? 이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도 얘기를 합시다. 여기도. 예를 들어 여기도 해서 외지 사람이 들어와서 아니면 뭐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투자도 여러 할 수도 있잖아요. 그 거를 끌어없게 다 봐도 된다는 얘기죠. 그 대신 여기에 계룡이라는 고유의 브랜드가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잠깐만 일부 선생님 그거하고 제목을 여기 개명이라고 졌습니다. 왜냐면 닭이 우는, 새벽 닭이 우는 것 같다. 개명이라는 또 이거 속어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계룡이라는 게 뭡니까? 용의 닭 아닙니까? 예. 요 브랜드만 취지만 하면은, 예, 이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또 우물은 또 뭐가 있냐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물의 흐름이죠. 물의 흐름. 이 물이 탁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물이 탁해버리면 기가 탁해버리면 끝이에요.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자, 일본은 이 마을을 큰 자시 차지하는데, 우물 오고 우물 자체가 제대로 흘러가게끔 곧, 하게끔 이게 일본입니다. 제가 볼때. 아까 이게 여기에 있는 상징적인 뜻하고 이 물의 흐름하고 이게 두 개만 지키면 내가 볼 때는 된다고 봅니다. 다른 건 뭐 여기 있잖아요. 주역에 이렇게. 그게 이 개불개정입니다. 이 정계는 얘기했듯이 다 원형이정 설정인데 이 정계하고 얘는 그 원형이정 설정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또 중심 얘기예요. 그리고 이 정은 또 28수에 있는 28수 주작의 그 첫 시작이 이 정으로 시작하고요. 예, 주작에. 예, 그래가지고 이 뭔가 중심 겁니다. 그래서 이 원형이정이 없는 게 6개 있는데 하나는 뭐 관, 진, 규, 구, 뭐 정, 간 이러네요. 그래서 다 큰 구조의 중심 하나의 틀에 있는 또 그겁니다. 그러니까 원형이 다 있는 것 자체는 그 자체에서 보여서 큰 완벽한 계획이 되는 거고요. 또 이건 안 보이는 또에서의 하나의 시작점이 되는 그런 궤라고 봐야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서 이 음은 고쳐도 이 우물을 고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되면요, 예, 상할 것도 없고 얻을 것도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람이 이 우물에 왔다 갔다 하면서 왕래하면서 우물을, 이건 우물이고요. 우물을 동사고, 우물을 우물답게 먹는다는 얘기겠죠. 왕래하면서 우물을 우물답게 먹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렇다고 봅니다. 뭐냐면 우물 자체가 이 왕래하면서 이 우물은 새어나오지만은 우리 보면 절도 그렇고 뭐 보면 어디 가면 다 물 자체가 개방이 돼 있잖아요. 어느 큰 절도 가면 다 물을 먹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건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기예요, 기. 여기서 나오는 기입니다. 이 기에서 사람이 모이거든요. 지금 그 얘기입니다. 우물을 우물답게 해서 왕래했는데 먹으면서 하나의 이 자체 중심으로 모이는 거죠. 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예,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우물을 우물답게 하게 된다. 그러나는 없습니다. 제 이제 번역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이르러서 맛을 보는.